안녕하세요. 착 붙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이나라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이십 강 몸이 아플 때는 입니다. 자, 우리가 그러지 않으면 좋겠지만 살다 보면은 아픈 순간이 꼭 오기 마련이죠. 자, 그럴 때 아, 나 감기 걸렸어. 아, 나 오늘 머리가 좀 아파. 이런 식의 표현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단어 짚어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단어 보시면은 같이, 함께라는 의미를 가지는 단어 이치가 있어요. 자, 얘는요, 한국어로도 나는 함께, 이상하잖아요. <laughs> 나는 함께가 아니라 우리 함께 뭐뭐 하자 해서 앞에 我们 혹은 그들은 함께 뭐뭐를 했다라고 해서 他们 같이 복수 형태가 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함께 뭐뭐 하자라고 해서 권유나 제안의 느낌을 주는 바가 뒤에 잘 와요. 그래서 중간에는 뭐 동작 쓰시면 되고요. 함께 이 동작을 하자. 혹은 목적어가 있다. 그럼 목적어까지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영화 보자, 함께 밥 먹자, 함께 놀자 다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감기에 걸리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뭐 일 년에 최소 한두 번 정도는 감기 다들 걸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 감기 걸렸어 하고 싶으면은 어, 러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感冒了 하면은 감기 걸렸어. 자, 나머지는 쭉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중간에 등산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산을 오르다 해서 동사 목적어 구조라는 거를 한번 좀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볼 건데 첫 번째 단어 보시면은 발음은 坐라고 돼 있고 채동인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우리 이렇게 생긴 애도 발음이 坐인데 얘는 동사로 어떤 교통수단 같은 것들을 타다의 뜻이었죠. 근데 얘는 좀 비슷하지만 위에 뚜껑이 씌워져 있어요. 어, 그때는 다른 의미니까 주의하시고요. 발음은 똑같습니다. 얘랑. 자, 얘는 양사품사고요. 뭘 셀 때 쓰는 양사냐? 보통 땅에 고정되어 있는 좀 큼지막한 것들을 많이 세거든요. 예컨대 땅에 고정되어 있는 큼지막한 산, 산이라든지 혹은 뭐 건물, 혹은 다리, 뭐 교량 같은 것들, 그런 거를 셀 때 다 쓸 수 있어요. 자, 때마침 밑에 산이 있으니까 우리 산을 한번 세볼까요? 하나의 산, 산 하나 하고 싶으면은 이조산 하시면 되겠죠. 혹은 어, 이 산 너무 높다. 이 산 하고 싶으면 우리 가까운 쪽 这를 써서 这座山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저 산, 먼 쪽 가리킬까요? 那座山 하시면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설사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 이 세 글자를 하나의 단어처럼 딱 묶어서 설사하다 이러지 마시고요. 뒤에 있는 肚子라는 것은 배를 뜻해요. 배, 肚子. 그 다음 앞에 있는 拉가 동사예요. 그래서 뭐 배가 탈이 나다 정도의 느낌. 그래서 동사 목적어 구조인 거고 그걸 우리나라 말로는 예쁘게 뭐 설사하다, 배탈나다 정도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A가 말합니다. 어, 전화 통화를 하고 있네요. 여보세요? 우리 같이 놀자. 喂，我们一起玩吧. 그러니까 B가 말하죠. 아, 나 감기 걸렸어. 그래서 하고 싶지 않아. 우리 하고 싶다 앞에 부정. 어, 나가고 싶지 않아. 따라할게요. 我感冒了，不想出去. 자, 일단 A 문장에서 어, 我们一起什么什么吧. 어, 너무 많이 쓸 수 있어요. 중간에만 바꿔가지고. 자, 그러면은 영화를 보다 넣어서 우리 같이 영화 보자 해볼까요? 我们一起看电影吧. 밥을 먹다 넣어서 우리 같이 밥 먹자. 我们一起吃饭吧. 우리 같이 농구하자. 我们一起打篮球吧. 얼마든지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B가 아, 감기 걸렸어. 마찬가지로 많이 쓸 수 있고요. 어, 여기서 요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앞에 있는 出가 동사입니다. 뜻은 나가는 방향이에요. 나가다. 나가다. 근데 나갈 때요. 나가는 방향이 있고 나오는 방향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대체 나간다라는 건지 혹은 나온다라는 건지를 뒤에서 이렇게 이 동작의 방향성을 보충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중국어에서 조금 유식하게 동작의 방향성을 뒤에서 보충 설명한다 해서 방향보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보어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배웠네요. 그죠? 그래서 아, 보통 뒤에 이렇게 가다, 오다 같은 애들을 또 붙여서 이 앞에 있는 동작의 방향성을 보충 설명할 수 있다. 그렇습니까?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단어 바꿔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말하네요. 여보세요. 우리 같이 등산하자. 따라할게요. 喂，我们一起爬山吧. 자, 그러니까 B가 말하죠. 아, 나 머리 아파. 어, 하고 싶지 않대요. 뭐? 나가고 싶지가 않아. 따라합시다. 我头疼，不想出去。
자, 그러면 교체 연습을 통해서 조금 더 문형 익혀봅시다. 우리 같이 이 동사 목적어 하자 표현 배워볼게요. 우리 같이 등산하자. 我们一起爬山吧. 자, 이번에는 춤을 추다 넣어서 우리 같이 춤추자. 我们一起跳舞吧. 자, 이번에는 우리 같이 어, 리조트에 가자. 我们一起去度假村吧. 자, 그 다음 우리 같이 외국어 배우자. 어, 너무 좋은 말이네요, <laughs> 여러분. 我们一起学外语吧. 예, 조금 더 좋아지려면은 外语 말고 우리 같이 중국어 배우자. 我们一起学汉语吧. 예. 자, 그 다음 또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 써주시고요. 이 주어의 상태나 상황을 쓰고 그 다음 두 번째 주어에는 괄호가 쳐져 있는데 앞에 주어랑 동일하면은 생략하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죠. 우리도 어, 나 밥 먹어서 어, 배가 불러 할, 하면 되지? 나 밥 먹어서 나 배가 불러 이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 주어랑 동일하면 생략, 만약에 동일하지 않으면 주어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고 싶지 않다, 뭐 하고 싶지 않은지 동작 쓸 거고 그 동작의 방향성까지 来나 去로 보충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나 머리 아파, 나가고 싶지 않아. 我头疼，不想出去. 자, 이번에는 배탈이 났습니다. 그죠? 아, 친구가 배탈이 났어요. 그래서 친구가 나오고 싶지 않아 합니다. 이런 내용이죠. 朋友拉肚子了，不想出来. 자, 그 다음 이 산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산이 주어가 되지 않고 나로 바뀌어요. 나는 올라가고 싶지 않아. 이 산이 너무 높아서 나는 올라가고 싶지가 않아. 这座山太高了，我不想上去. 자, 마지막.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어요. 어, 굉장히 암담한 상황이네요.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싶지 않아? 내려가고 싶지 않아. 어, 내려가면 또 걸어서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죠? 电梯坏了，我不想下去. 네.
자, 어법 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쓰이는 방향보어를 볼 건데요. 우리가 본문에서는 出 나가다라는 의미의 동사 썼고 그 뒤에다가 방향성 보충 설명했죠. 자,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아요. 나오다, 出来, 나가다, 出去. 자, 같은 이치로 앞에 동작을 상, 올라가다의 의미로 쓸 수도 있어서 올라오다죠. 上来. 얘는 올라가다, 上去. 반대로 내려서 뭔가를 할 수도 있겠죠. 자, 내려오다는 下来, 내려가다 下去. 네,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파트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이제 다가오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사실 얘도 过가 동사예요. 过를 동사로 쓰게 되면은 건너다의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너서 오는 방향인 거죠. 그래서 건너오다, 즉 넘어오다, 이쪽으로 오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你过来, 너 일로 와 이런 뜻이에요. 你过来, 너 일로 와. 자, 그 다음 쭉 나머지들은 살펴보시면 되겠고 본문 보도록 할게요. A가 무슨, 아, A가 말합니다. 그럼 내가 너에게 어, 가져갈게. 뭐를? 감기약을 가져갈게. 따라합시다. 那我给你带感冒药去吧. 그러니까 B가 말해요. 어, 그럼 너무 좋지. 너무 잘 됐다. 너 와서 나랑 같이 있어줘. 太好了.你过来陪我吧. 자, A 문장에서 那는 그럼 이런 뜻이죠. 그럼 내가 给你 요렇게 세트. 어, 给는 누구누구에게의 뜻. 그래서 내가 너에게 带 이 동작을 해주겠다는데 우리 带는 어떤 물건을 휴대하다, 가지다, 지니다의 의미가 있죠. 근데 가져오는 방향이 있고 마찬가지로 가져가는 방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가져가는 방향이에요. 근데 무엇을 가져가? 감기약을 가져간다는데 여러분 보이십니까? 만약에 목적어가 오면은 목적어를 이렇게 보어랑 어, 술어 사이에 넣어야 돼요. 조금 어렵네요. 괜찮아요. 많이 읽으면서 입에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기약을 가져갈게 이런 의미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那我给你带感冒药去吧.
어, 그러면은 감기약 가져와라 하고 싶으면은 带感冒药来吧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방향보어가 쓰였는데 너는 넘어와. 얘가 방향보어죠. 그죠? 过의 방향보어. 그래서 너는 그럼 이쪽으로 넘어와서 두 번째 동작 나왔습니다. 함께하다. 누구랑 함께? 어, 나랑 함께 해줘. 즉 나랑 같이 있어줘. 이런 의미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 바꿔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A가 말합니다. 그럼 내가 너한테 가져갈게. 이번에도 가져가. 뭐를? 와인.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럼 내가 너한테 와인 한 병 가져갈게. 따라합시다. 那我给你带红酒去吧. 자, B가 말하죠. 진심인 것 같아요. 어, 얘 너무 좋다. 너 그럼 일로 와서 나를 찾아. 어, 일로 오면 날 찾아라. 太好了，你过来找我吧. 네. 자, 그러면 교체 연습하면서 조금 더 익혀봅시다. 주어가 요렇게 세트죠. 이 사람에게 이 동작을 한다. 목적어를 동작한다는데 뒤에 이 또 다른 동사는 이 방향성을 보충 설명해주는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너에게 와인을 가져갈게. 我给你带红酒去吧. 자, 이번엔 제가 할머니께 월병을 가져가겠습니다. 자, 월병은 그 달 모양처럼 생긴 과자. 중국인들이 먹는 과자죠. 我给奶，我给奶奶带月饼去吧. 자, 그 다음 엄마 왔고요. 생일 선물이라는 단어 왔네요. 제가 엄마에게 생일 선물을 가져갈게요. 我给我给妈妈带生日礼物去吧. 자, 그 다음 나 내가 여자친구에게 강아지를 가져갈게 하면 좀 이상하고 강아지는 데려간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어, 내가 그럼 강, 여자친구한테 강아지 데려갈게. 我给女朋友带小狗去吧. 네. 자, 이번에는요, 요런 표현을 좀 연습을 해볼게요. 너는 넘어와서, 즉 이쪽으로 와서 나를 찾아라. 해봅시다. 你过来找我吧. 자, 이번엔 뒤에 있는 동사 목적어 바꿔서 너 이쪽으로 와서 술을 마셔라. 자, 사실 우리나라식 표현으로 예쁘게 바꾸면은 야, 너 술 마시러 와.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말씀드렸죠? 중국어에서는 발생 순서대로 쓰는 거. 그래서 술 마시러 와 하지 말고 와서 술을 마시는 거잖아요. 발생 순서가. 그죠? 해봅시다. 你过来喝酒吧.
자, 이번에는 나를 돕다가 왔네요. 야, 너 나 좀 도와주러 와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你过来帮我吧. 자, 이번에는 혼례에 참가하다, 즉 결혼식에 참가하다인데요. 어, 결혼식에 참가, 참석하러 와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你过来参加婚礼吧. 네. 우리 이어서 어법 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자주 쓰이는 방향보어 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아까 계속 연습했던 건너다라는 동사 뒤쪽에다가 방향성이 붙었네요. 그래서 건너오다, 즉 넘어오다 이쪽으로 따라합시다. 过来. 그럼 반대로 그쪽으로 넘어가다는 过去. 자, 그 다음 우리 回 하면은 돌아오다 따라할게요. 回来. 오케이, 이미 돌아갔어 할 때는 回去. 그 다음 进은 어딘가에 들다인데 들어오는 방향이 있는 거죠. 들어오다 进来. 들어가다는 进去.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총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A가 말합니다. 전화로. 여보세요. 우리 같이 놀자. 喂，我们一起玩吧. B가 말하죠. 어, 나 감기 걸렸어. 나가고 싶지 않아. 我感冒了，不想出去. 그러니까 A가 걱정이 되는 듯 물어봅니다. 너는 먹었니 약을? 근데 뒤에 了吗 붙여서 너 약 먹었어? 你吃药了吗? 자, B가 말하죠. 나는 어, 우리 요거에 부정을 할 때는 동사 앞에 没를 붙이는데 그 앞에 还를 붙이게 되면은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나 아직 먹지 않았어 약을. 我还没吃药呢. 자, 그러니까 말하죠. 어, 그러면 내가 너한테 약 가져갈게. 那我给你带感冒药去吧. 어, 그럼 너무 좋지. 너무 잘 됐지. 너 와서 나랑 같이 있어줘. 太好了，你过来陪我吧. 그러니까 A가 묻죠. 自己. 여러분 自己는 스스로, 자기 자신 이런 뜻인데 어, 자기 자신만 집에 있냐? 즉, 너 혼자 집에 있어? 이런 의미입니다. 소리 내볼게요. 自己在家吗?
어, B가 대답하죠. 어, 그래, 맞아. 나 혼자 있어. 是啊. 엄마는 출근하러 가셨어. 출근 가셨어. 어, 妈妈去上班了. 그래서 저녁에 돌아오셔. 晚上回来. 네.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 다음 강의가 이제 마지막 강의인데요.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유종의 미를 거둬봅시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再见.